고등학생 X명 괜찮아?
네.
자, 고등학생 X명을 해야 되지. 마지막에 물어봤으니까. 중학생 자동으로 칠 마이너스 X 괜찮아? 그러면 걔네들끼리 다 만드는 모자의 개수가 총 스물한 개가 되겠네요. 맞습니까?
네.
네. 왜냐면 걔네들끼리 짝을 한 번씩 지어서 모자 한 개를 완성시키는 거야, 지금. 이해됐어?
네.
두 명이서 모자 한 개를 만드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럼 고등학생, 고등학생끼리 짝되는 경우도 있고, 중학생, 고등학생 짝되는 경우 있고, 중학생, 중학생끼리 짝되는 경우가 있지. 근데 모자를 한 개씩 다 남겼대. 괜찮아?
음.
음. 자, 그러면 어, 고등학생끼리 만든 총 모자의 개수가 어떻게 됩니까? 엑스 씨 이 맞죠?
음.
괜찮아요?
음.
곱하기 칠천 원. 자, 요게 고등학생끼리 만든 애들의 총 모자의 가격이었는데, 맞지?
음.
괜찮아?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? 하나를 빼야 돼.
음.
괜찮아요?
음.
요렇게 될 거예요.
음.
이해됐습니까? 이게 판매한 금액이에요. 그러면 어 그냥 이걸 쭉 계산하자. 플러스 오천 원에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? X 씨 일 곱하기 이번에는 칠 마이너스 엑스 씨 일 이렇게 해야겠죠. 이게 중고등학교 짝지어서 만드는 가격. 괜찮아요? 판매 금액 맞죠? 그 다음에 또 삼천 원에다가 어떻게 할 거야? 칠 마이너스 엑스 씨 이 괜찮아요? 이게 구만 육천 원이 아니고 칠천 원, 오천 원, 삼천 원 이렇게 덜 팔았어. 맞지? 그럼 총 얼마 덜 판 거야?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 덜 판 거죠. 맞죠? 그러면 어 여기에다가 만 오천 원을 더 해줘야지. 이해됐어? 이거는 그 하나를 뺀 게 아니니까. 이해됐어요? 그러면 십만 육천 원에 오천 원 좀 십일만 천 원 맞아? 맞아요? 네, 요걸 계산해야 되지. 이해됐어? 자, 그럼 얘 아까처럼 계산하면 얘는 x, x, x 마이너스 일, 아, 이분의 괜찮아요? 그래서 삼천오백에 x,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얘는 오천에 어, x, 그 다음에 칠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, 맞죠? 자, 얘는 이분의 하면 삼천이랑 곱하면 천오백 괜찮아? 자, 칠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일 작은 거 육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. 일일일 공공공 괜찮아요? 자, 공공 없어지고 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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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지고 오 나누면 칠 x 마이너스 일 괜찮아? 그 다음에 오 나누면 십 x 칠 마이너스 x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오 나누면 삼에 칠 마이너스 x 육 마이너스 x 괜찮습니까? 자, 여기다가 오 나누면 어떻게 되죠? 일일일공 예, 오 나누면 이, 십, 이, 십, 이백이십 괜찮아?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계산하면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칠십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괜찮아요?
음.
네, 이렇게 되지.
음. 맞죠?
음,
그 다음에 플러스 어, 가 아니고 어, 플러스 맞죠? 삼 엑스 제곱 괜찮아?
음,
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삼십구 엑스 괜찮아요?
음,
플러스 백이십, 어, 백사십이에다가 삼 곱하면 백이십육. 음. 음, 백이십육 넘기자. 음, 이렇게 괜찮겠어? 음, 됐네. 구십사 나오, 뭐, 뭐 나오겠네요. 맞죠?
음,
예. 백이십육 맞아? 음. 자, 일단 칠 엑스, 십 엑스, 삼 엑스 이렇게 없어지는 거 맞습니까?
음,
네, 이렇게 없어지고 얘가 계산하면 이십사 엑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
음,
얘가 어, 빼면 백이십 빼면 백이죠, 맞죠?
음,
구십사 이렇게 되겠네. 괜찮아?
음.
구십육이 돼야 되는데.
어?
아이씨.
저거 천, 천백십이에요?
뭐라고?
이거 천백십이.
뭐가 천백십이야?
영 두 개 집어넣었을 때.
모르지. 내가 뭐 어떻게 알아.
어,
이, 이게 나온 거 맞아? 만 오천 더하면? 여기다 만 오천 더 해봐. 아이씨, 계산 좀 같이 해줘라 좀.
아니, 음,
이거 맞아 아니야? 십일만 천 원. 십일만
아니, 그거는 이거 이백이십이 아니라 이백이십이 아니에요?
이백이십이야? 나누면? 어, 이백이십이인갑다. 맞지? 오 나누면 어, 이백이십이네. 어. 됐지?
음,
이백이십이. 예, 구십육 이렇게 되죠, 맞죠? X가 사 이렇게 나오네. 됐어?
음.
어려운 문제 아니야.